사단법인 한국희곡작가협회로 이제 출범을 했죠.
음, 음,
어, 그, 어, 그때 김대현 이사장님이 되시면서 뭐 지금의 선욱현 작가님, 최원정 작가님, 차근호 작가님 이런 분들은 거의 사무국에서 <laughs>
음, 음, 음. 아,
저도 뭐 그 당시에 한국희곡의 뭐 편집위원으로 그 당시 제가 이제 출산을 할 때였잖아요.
어, 음,
나이상으로.
네, 네. 아, 예, 나이는 예.
그래서 제가 네. <laughs> 그때 그래서 아이를 안고도 아이를 안고 어, 젖먹이었기 때문에 애를 데리고 편집회의에 가서 만들고 이건 꼭 있어야 된다.
<laughs> 예. 아, 어, 어, 예, 어, 어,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지켜왔던 한국 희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때 막 이렇게 붐을 이제 만들어내고 있었죠.
예, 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예, 예. 그게 개간지인가요?
네.
개간지죠. 한국 희곡이.
네, 네, 네.
예, 예.
지금도 이어오고 있고요.
예, 좋은 희곡들 많이 거기 예, 수록돼 있고, 예, 특히, 예.
네, 네. 네. 그리고 극작가 자체만을 조명할 수 있는 그런 희곡은 아마 국내 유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그쵸.
물론 다른 어, 한국 연극이든 다른 곳에도 이제 희곡은 싫지만 그래도 양이라든지 그리고 어, 작가를 조명해준다든지 그리고 그리고 극문학에 대해서의 이해 이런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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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예. 살짝 평론 같은 느낌도 들어있고, 그런 것들도, 예.
네, 그런 것들을 작가 중심에서 굉장히 어, 만들어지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책이 하나는 있어야겠다.
음, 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연습장을 잘 안 나가요. 거의 연습장 안 나가는 작가로 굉장히 유, 유명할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예.
어, 왜냐면 연출도 작가, 아, 배우분들도 창작자죠.
음, 예.
내 작품을 내가 이렇게, 나, 내가 이렇게 썼다고 해서 그대로 재현해야 되는 건 아니죠.
음, 네, 네.
해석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바꿀 수도 있고 뭐.
음, 음,
어, 그런 지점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좀 이렇게 좀 편안해진 지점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만약 희곡만이 가질 수 있는, 만약 방송 대본이었으면 그렇게 안 되겠죠. 한번 찍으면 끝이니까.
음, 음,
근데 희곡은 어, 계속 공연될 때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예.
이 작품이 누구를 만나서, 그건 이제 저의 이상형이죠. 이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나오고 저 사람을 만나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이러면서 저 혼자 꿈을 꾸죠.
음, 음. 아, 예, 예, 예.
내 작품이 <laughs> 햄릿처럼 막 이러면서 꿈을 꾸는데, 어, 호흡이 잘 맞고 안 맞고는 그래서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예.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게 뭐 호흡이 맞고 안 맞고는 없는데 다만 어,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연습 중간에
예.
저는 이제 좀 감정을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인가 봐요.
음.
제 그 사람 태생이.
에너지, 에너지 자체가, 예, 기질 자체가, 예, 예, 예.
근데 기질 자체가 그런가 봐요.
예, 예.
그래서 연습장에서 저는 제 작품 보고 많이 울고요. <laughs> 많이 웃고요. <laughs> 근데 그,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분이 뭐 잘한다 못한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내 가슴을 이렇게 울려주셨을 때,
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나는 연습실에서 올곧이 이렇게 관객으로 앉아 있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쪽이라 아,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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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의 공연은 관객을 만나도 상당히 평가가 좋더라고요.
어.